이쪽이 이제
자, 이곳은 창녕군 개성면에 있는 한 도로변입니다. 야, 제주도에는 유채꽃이 활짝 피었다고 하죠. 그러나 이곳은 아직까지 봄은 봄이지만은 유채꽃은 그렇게 많이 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매화, 매화꽃이 활짝 폈습니다. 도로를 따라 심어진 매화나무 꽃이 활짝 피었네요. 와, 꽃내음이 아주 좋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산박꼴입니다. 오늘 휴문날인데 낚시를 가야 되는데 오늘 멀리 못 가고 가까운 곳에서 이게 낚시를 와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의성 아이씨 낚시 한갑수 대표님의 도움으로 제가 돌격자대, 이 자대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거 자대를 가지고 오늘 사용하는 설명 잠시 드리겠습니다. 이 자대 보기 전에 제가 네이버에 나와 있는 그런 자료를 가지고 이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그 영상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영상 보러 갑니다. 자, 네이버에 나와 있는 영상 제가 만들어서 잠시 봤습니다. 오늘은 이 돌격자대, 제가 그렇게 체격이 크고 그런지는 않습니다. 무게는 한 손, 왼손으로 들기에 그렇게 부담이 안 가는 그런 무게입니다. 자, 이게 딱 받았을 때 A형 자대 세트입니다.
이렇게 이걸 가지고 우리 여성조사가 리뷰를 찍은 유튜브가 있습니다. 그렇게 여성조사가 들기에도 무난한 무게입니다. 자, 이 제품 설명 설치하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 딱 받는 순간 가방이 상당히 큽니다. 아, 가방 큰 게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때까지 뭐 낚시용품을 받아보면 처음에는 가방에 들어가는 사이즈가 좋습니다. 그런데 좀 쓰다 보면 이게 수납 과정에서 공기도 들어가고 이러면 전부 다 가방이 작은데 이거는 가방이 아주 크게 만들었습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가방 시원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게 기본 좌대 세트입니다. 여기다 연장판을 따로 있고 이게 기본입니다. 이렇게 잘 들 수 있는 무게입니다. 자, 무전무패 돌격 좌대를 세팅했습니다. 자, 세팅하면서 가장 또 획기적인 게 있어서 안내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대 받침대를 고정하는 클램프 고정형 브라켓입니다. 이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신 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사용하고 있던 발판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 좌대나 발판을 보면 내가 사용하는 받침틀이 뭐다, 규격을 어떻게 해서 구멍을 뚫어 달라, 이렇게 구멍을 뚫어 줍니다. 그러면 이게 받침틀을 설치할 때 이 구멍에 맞게 이 크랭크 같은 걸 이런 걸 이렇게 해서 받침틀을 설치하죠. 그러면 이렇게 규격이 작은 경우는 일자로 이렇게 딱딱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이즈가 다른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 크랭크를 풀어서 막 이렇게 별도의 추가 옵션을 들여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다른 받침틀이나 발판은 그렇죠. 그러나 이 돌격좌대 이 크랭크는 움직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나는 받침틀을 삼 단 쓴다. 이렇게 삼 단 쓸 수 있습니다. 나는 받침틀을 육 단 쓴다. 이렇게 육 단 쓸 수 있습니다. 아니다, 나는 풀 받침틀 십사 단 쓴다. 이렇게 십사 단 설치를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면 이런 크랭크 돈을 더 주고 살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이동이 되니까요. 이거 아주 획기적인 겁니다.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받침틀 설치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 오후 이제 낚시는 이것으로 마치고, 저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사 일 동안 주간 근무를 하고, 금요일 날 아침에 경남 함안에서 출발해서 충남 홍성군에 있는 곳에서 모 낚시 밴드 정기출조 및 낚시대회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발판이고요. 오늘부터 저와 함께 재밌는 낚시 여행을 다닐 무전무패 돌격좌대, 예, 선라이즈 받침틀, 이런 조합으로 앞으로 계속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설치 운영하는데 아주 편합니다. 무전무패 돌격좌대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말만 잘하면 가격도 많이 내고 해주실 겁니다. 할인 많이 들어갈 겁니다. 뭐 산박골 구독자라면 조금 더 할인해 줄 수도 있겠죠. <laughs> 자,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